안녕하세요. 즐거운 최작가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또 흥분된 마음을 어, 주체할 수가 없는데요. 어, 와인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드리려고 합니다. 레알 푸엔테 드라이 와인입니다. 스페인산이고요. 무엇보다 제가 이 녀석을 데려온 이유는 가격이 너무나 파격적이기 때문입니다. 아, 스페인의 유명한 와이너리하고 손을 잡았다고 하는데요. 롯데마트가 가격이 무려 삼천구백 원입니다. 사천 원이 안 되는 거죠. 우리나라 포도주도 이거보다 비쌀 것 같아요. 칠백오십 밀리리터인데, 음, 이게 왜 이렇게 쌀까요? 십이 도, 알코올 도수는 십이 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평범한 와인과 비슷한데요. 일단 가격에 놀란 나머지 저는 이 친구를 데려왔습니다. 삼천구백 원. 스페인산 레알 푸엔테 드라이 와인 맛을 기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는 것도 아주 편하죠. 자, 따라 볼게요. 자, 롯데마트에서 삼천구백 원에 데려온 녀석입니다. 레알 푸엔테. 어, 리얼이라고 읽어도 되나요? 어쨌든 레알 푸엔테 레드와인, 드라이 와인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저는 이거 눈 감고 마시면 잘 모르겠어요. 맛있는데요? 그리고 그렇게 깊지 않고 살짝 떫은 맛이 오히려 감칠맛을 더 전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뱃속으로 지금 서서히 내려가면서 이거 많이 마시지 마, 큰일 나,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와인으로서 이 정도면 적당하죠. 그런데 중요한 건 가격이 삼천구백 원이다. 이러면 제가 이 친구를 안 마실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 친구를 외면할 재간이 없습니다. 음, 와인을 자주 마시는, 마시는 편인데요. 대부분이 뭐 만 원, 만 오천 원 요 정도 사이의 와인인데, 이렇게 삼천구백 원인데 깔끔하게 아주 짙은 포도향을 입안에 전해주는 그런 와인은 어, 제가 안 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혹시 롯데마트 가셔서 이 와인을 보시면 딱 거두절미하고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두 병 정도. 레알 푸엔테 어, 레드 와인, 드라이 와인. 드라이 와인이라 그런지 맛이 되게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제 생각에는 이거 소고기 안주, 등심 이런 거랑 먹으면 느끼한 걸 이 와인이 많이 잡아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뭐 말이 필요 없습니다. 삼천구백 원 레알 푸엔테 레드 드라이 와인, 한번 여러분들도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가격이 너무 착합니다. 삼천구백 원. 자, 이상 와인 리뷰 즐거운 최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